건강을 위해서 많은 투자를 해서 그걸 만들어서 이 시민들에게 돌려주고 있습니다. 이렇기 때문에 아까 임, 저, 임 원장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만, 첫째, 경제적으로 뭐, 뭐 골프, 여기에도 골프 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만, 골프를 하려고 하면 부킹도 해야 되고 많은 돈이 들어가야 됩니다. 또 멀리까지 나가야 되고 시간도 뺏겨야 되고, 이거는 그러나 여기는 지자체에서도 각 이 구청별로 또 시군별로 구장을 다 만들어 놓기 때문에 접근성이 용이합니다. 그래서 언제든지 가서 운동할 수 있고 이런 상황인데, 정말로 이 골프라 하는 거는 좀 그래도 이 골프라 하면은 운동 중에서도 스포츠 중에서도 조금 상위층에 우리가 생각할 때는 고위층들이 하는 거다. 또 좀 격을 많이 갖추는 운동입니다. 그러나 역시 파크골프도 똑같습니다. 접근성이 용이하고 다 그건 다 좋습니다만은 그래도 운동을 하실 적에는 거기에 대한 규율도 있어야 되고 또 예의도 있어야 되고 운동을 하면서 우리 지켜야 될 게 여러 가지 많습니다. 오늘 특별히 이 대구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두 분밖에 없, 두 번째입니까? 우리 구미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죠? 안 계십니까? 전부 대구 분들입니까?
예.
이래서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서 이 파크 골프라고 뭐 하찮게 보면 절대 안 됩니다. 내가 골프를 잘 치는, 저도 한 삼십 년간 골프를 하다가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허리 수술을 내가 네 번 했습니다. 이래서 이천팔 년도부터 이걸 했습니다. 했는데, 예, 골프를 한다고 해서 내가 필드에가 아이고 골프하고 똑같구나 이래 생각하고 이런 하시는데, 그 모든 운동은 거기에 맞는 방식이 있고 거기에 맞는 룰이 있기 때문에 하찮게 보시지 마시란 말씀과 또 열심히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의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고 실제적으로 이 어려운 시기에 경제적으로 많이 도움이 됩니다. 오늘 특히나 우리 남서울 실용전문대학에서 이미 남서울 실용전문대학에서는 골프 학과가 있습니다. 이, 이 학과가 있습니다. 이래서 이 자격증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왜냐? 이 자격증을 받음으로 인해서 이, 이 보통 그전에는 상급 자격부터 있었습니다. 지금 현재도 대한파크 협회에서는 상급 자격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저희들 연맹에서는 상급 발급을 안 합니다. 안 하고 이 급부터 하는데 이 급 지도자 자격을 수료를 하고 득을 하시면은 이 레슨이라든가 지도자 자격증이 나옵니다. 그러면은 이 요즘은 중고등 초등학교에, 초등학교에도 이미 파크 골프 이거를 전문적으로 하는 학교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각 교육청에서 선생님들 여름방학이나 겨울방학에 직무교육을 시킵니다. 선생님들이 직무교육이 교육을 이수하면은 직무교육의 보가점수가 오 점이랍니다. 오 점. 그럼 그 사람들이 진급하고 뭐 승진하는 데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고 있겠죠.